통증 치료하면 한청수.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불침 통증 치료를 가장 잘하는 큐바이오 한방병원의 한청수 원장입니다. 사람의 몸에서 모든 부분이 소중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지만 그 가운데에서 목의 중요성은 참으로 큰데요. 목은 우리 몸에서 중요한 통로 역할을 담당하는데 그래서 목을 흔히 생명의 통로라고 합니다. 사람이 음식을 먹거나 마실 때 음식물이 위로 이동하는 통로인 이 식도와 우리 가슴과 숨쉬거나 운동할 때 들어 마시는 공기가 폐로 전달되기 위해 통하는 기도가 있으며 또 뇌로 가는 혈관인 척추동맥과 경동맥의 통로도 있고 뇌와 연결되는 여러 신경이 지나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목을 지지해주고 건강하게 도와주는 것을 경추라고 하는데요. 경추란 바로 목을 구성하는 일곱 개의 뼈를 말하며 척추 중에서 크기가 가장 작고 머리의 회전이나 흔들기, 끄덕임 등의 운동을 합니다. 목 건강이 전신 건강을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일상생활에서 목이 혹사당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로 인해 목관절 질환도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경추 부위의 척추관이 좁아져 신경근을 압박하는 질환을 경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경추관 협착증은 한의학으로 치료가 가능할까요? 경추관 협착증은 과거에는 대부분 사십 대에서 오십 대에 많이 발생했으나 최근에는 이십 대나 삼십 대에도 많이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한국이나 미국에 거주하는 한인들 가운데에도 목 디스크 환자가 많이 급증하는 추세인데요. 생활 습관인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힙니다. 유씨 산타바바라에 재학 중인 학생이 어머님과 함께 저희 한방병원에 내원하셨는데요. 환자의 경우 과도하게 컴퓨터에 앉아 밤을 새면서 공부하는 경우가 많아서 목에 이상이 생겨 목이 잘 돌아가지 않고 가끔은 어깨나 팔의 움직임인 것이 불편하며 감각신경이 마비되는 증상도 가끔 나타났습니다. 학생 환자분에게 먼저 일반 침으로 시침을 시작했으며 약 삼 일 후부터는 불침으로 경추 부위에 약 이 주에 걸쳐서 꾸준히 시술을 했습니다. 삼 주 후에는 목 움직임이 원활하게 되었으며 목에 나타나 통증도 사라지며 어깨와 팔에 나타나는 이상 증상도 없어졌습니다. 최근에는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기의 사용 증가가 경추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고개를 숙인 채 한 자세를 오래 유지하는 것은 목의 근육이 경직되어 목을 지나드는 혈관과 신경 흐름이 방해되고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 정체되면은 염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일반 병원, 한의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통증, 큐바이오 한방병원에서 통증의 원인을 찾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통증 치료를 가장 잘하는 큐바이오 한방병원 한청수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